너다 나다 근데 비싼 거 아니야?
야, 아, 근데 우리
안 춥냐?
아, 나 여기 패딩 이렇게 있어.
음, 맛있네. 아싸, 나 루피. 아, 나 왜 얘야?
아싸, 나 루피.
야, 입도 인식하네. 아. 아.
아. 와. 와.
들어와, 들어와.
돼?
어. <laughs> 귀엽다, 우리. 하나, 둘, 셋. <laughs> 귀엽다.
아니, 내 손으로.
아, 걔, 그 소리가
어.
어그로 장난 아니야.
어, 어그로 장난 아니야, 얘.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
확실히 해놨어, 그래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캡처해가지고 사진으로 해주세요.
뭐야?
안녕하십니까? 할 거리고 명세서를 와.
호쿠토 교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버스는 지하철.
우와.
마치지가 양. 여기 이제 괜찮은데?
여기.
여보?
이거 아니야?
야.
시간 울었던
아니면 밑에 내려가서 이야기해볼까?
충전해뒀어가지고 다시 충전해야 돼, 카드. <laughs> 조심해. 마트를 갔다 올까?
좋아.
마트에는 근데 뭐가 많지 않을 텐데.
먹을 거.
우와, 우와.
오. 근데 무슨 맛인지를 정말 참치마요.
근데 아쉬워? 오호, 크다 크다. 맛있겠다 다.
내 먹으면 먹을수록 그게 계속 추가되는 거야. 우리 기본 안주는 돈 안 내잖아. 영어 메뉴가 하나도 없구나. 이게 진짜 현지인 최고의 고난을 오늘 만났다.
야, 베스트 메뉴 일 번이
재밌지 근데.
<laughs> 아니요. 재미라 잘 찍었지? 뭐라고? 몰라, 그냥 번역이 안 돼. 아, 나 여기 마음에 들어. 누리야 고마워.
그치?
잘 찾아줘서.
다음에 일 번도 시키자.
갈비인가 봐. 근데 너 잘 알아듣는, 너 일본인 아니야?
어.
야, 아, 자꾸 뜯어라.
어. 오케이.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뭐냐?
나 이거 진짜 먹어봐.
단짠이야, 단짠.
제발 먹어봐. 계란 아니면 저거?
어.
계란 먹어봤어?
응, 먹었어. 내가 먹었어.
이건 뭘까?
생와사비구나.
아,
오! すごい.
위험하다?
누리야 그 우와!
こういうもの。
우와.
우와.
こういうものをこれに。
아, 서비스 너무 좋은데?
오.
야, 이거는 공깃밥 시켜 먹고 싶다.
얘들아, 문어 먹어봤어?
응? 먹어야겠다.
녹아서 없어져.
한번 검, 나 한번 확인해
아, 하나, 아야 뭐 먹어보자 그냥. 먹어봐. 약간 아포가토 같은 느낌인데?
아니 그 맛있어.
뭐?
딸기 모찌?
아, 파인애플
먹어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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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밥 먹. 우와, 이거 뭔데?
생각보다 없어.
맛있어 보여?
하나 더 담아.
명란?
이거 구슬 아이스크림이지. 이거 이거.
뭐?
이거. 그래, 그거 해서 노나 먹자.
그래, 담아.
그렇대.
일단
재밌당. <laughs> 재밌당.
겨자 바지.
나 하나씩 가져가.
야, 가위바위보 해.
아, 그래.
어, 너무 귀여워.
야, 나 내 거 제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사진 찍자, 사진 찍자. 모아, 모아.
와, 나 이거 좋아.
아싸, 누리야 잘 쓸게.
소리 올려줄 사람. 소리 올려줄 사람.
나 손이 하나밖에 없어.
나
그럼 내가 이거.
아, 반대? 어, 좋아, 좋아.
찍어서 줘. 핸드폰이 없어.
오케이, 찍어서 보내줄게.
응. 아, 이거 여기.
야, 지금 어떻게 네잎클로버 하나, 둘, 셋.
야, 쟤 진짜 커. 까마귀.
우와.
뭐야? 어디 까마귀가 어디?
아, 다 잘할 것 같아.
여기. 야, 블랑제리다 동아리 이름이
야, 누리야 빨리 쳐봐.
어.
동전 있을걸? 어제 동전 몇 개 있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 네 개 다 나왔어요.
얼마야?
이백십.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아, 스크린도어 진짜 구리다.
우리 오고 있어?
예. 와, 뒤에 진짜 이쁘다.
그래서 막판.
너무 예쁘다, 하나라고.
어, 야, 야, 야. 아리가또.
받쳐주는 거네, 지금 눈이랑 떨어지지 말라고.
무서워. 저기 와르르 떨어져 버리면 어떡해?
도깨비다.
이런.
예쁘다, 이거 색깔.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그 내 스타일이다. 초록색.
귀엽다. 빈티지가 맞나 봐.
모기냐고, 모기.
아, 힘들어.
얼른 해. 더 들어가기 전에.
이미 퍼지고 있어.
오.
오. 이거 어디서?
어, 졸라 귀여워. 토끼여서 당근? 만 육백 원. 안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으앙! 잘 때 안고 자고 싶어. 으앙! 부드러워.
아, 인형 진짜 귀엽네.
인형은 또
해볼만한데? 아, 근데 귀 너무 귀여운데?
만져봐. 헐.
헐. 호짝.
뭐야, 또, 또 잘 어울려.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안경 닦기?
너무 귀엽다, 이거.
이게 더 애기일 것 같아. 이거 약간 애기 냄새 날 것 같지 않아?
아, 귀여워.
그 이건 더 비싸다. 이게 좀 더 좋은 천인가?
이게 무슨 생주예요. <laughs>
지우개? 아, 귀여워. 이건 뭐야? 이 쓸데없는, <laughs> 이 쓸데없는 지갑 뭐야?
유자, 유자치야. 유자치.
어? 귀여워.
아, 귀엽다.
아니, 그냥 그래.
이거 손가락 인형이야, 설마?
찰리 브라운.
어우, 귀여운데? 얼마야? 만 삼천 원.
어떡해, 귀여워. 어떡해, 얘 너무 귀여워.
헐, 애기네?
어, 얘 어떡해, 얘 너무 귀여워.
야, 어떡해.
얘 데리고 가달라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어떡해.
난 얘가 너무 이렇게 귀엽지?
약간 애기 같아.
어, 얘가 눈에 꽂혔어.
어, 진짜 귀엽다.
치나, 치나 나야.
누리야, 나 데려가. 나 옷도 자기야.
치나 나야.
내가 이렇게 납작일 리가 없다고.
귀여워. 치나, 나 기억 안 나. 우리가 애기보다 점잖지 못해. 음.
이거 우리가 까마귀들이.
헐. 헐랭.
야, 삼사 안 올라왔으면 서운할 뻔했다.
응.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또 다치려고.
기도하는 누리상.
응? 와우, 다리 거의 이 미터.
케이비에스예요?
에스비에스요? 엠비씨인가?
해가 지고 있어.
건너야 돼. 어어어.
우리 되게 곳곳을 탐방한다.
내가 또 갈라락 하자마자 괜찮은데 컸다.
기다리세요.
방에 빨간불이야.
빨간불입니다.
이게 진짜 오랜만에 일로.
아.
애매하게 나눠져 있네.
아, 충전해야 돼.
나가 나가가지고 다른 데 또 가든 여기서
え行くの？いや、いいよ。それだったら俺、ここ、そこそこにしてラーメン行く。
에바 아니야. 나 지금 히트텍 먹고 싶어. 너무 더워.
나 이니
이거 너무 귀엽다.
바꿔줘. 아연이 바꿔줘.
그걸 갖고 논다게? 그러니까 멋있어.
우와, 멋있어.
여기 알바하는 사람 같아.
우와, 원래 전공자는 이런 거야? 근데 약간 모키도 이쁘게 났다.
그니까.
감사합니다.
いや、俺もね、この間、車で遠出しようかなって思ったんだよ。珍しく。
제가 야, 이거 탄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런 부위가 있었어?
응.
평범한 마음으로 기다려보도록. 아, 하필 당근 집을 때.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다 이렇게 구워 먹는 것도 너무 좋은데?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거야.
어, 건너고 싶다.
뛸까? 총총 뛰어, 총총. 누리 손 이렇게 하고 총총 뛰어. 야, 근데 너무 어차피 뛰게 돼 있어. 아니, 누리가 건너고 싶다 그래서. 누구야?
조심하세요.
이것도 맛있어. 이거 이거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산 아니야, 산? 입구.
이거 하나랑 그거 먹 그래. 그것도 먹고 물도.
밑에가 그냥 물인가?
내일도 거기서 자지. 그럼 하나 선택.
오.
어.
어? 아니, 삿포로 먹자.
삿포 그 여 지역에만 있는 그 캔맥주가 있대.
그래? 그게 뭐야?
삿포로 맥주 중에.
이거는 한국에도 있는데?
우와, 이거 맛있겠다.
그래봤자 까나 초콜릿이야.
사는 곳인데.
가자 얘들아, 이제 그만 사. 나 힘들어.
그만 사. 그만 사. 빨랑 와.